안녕하세요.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새벽 게임까지 베팅하고 스포츠 종목에 이가 갈린다고 해야 될까요? 좋아 보이는 게임에 승가고 보험으로 무가면 꼭 말도 안 되게 패가 되더라고요. 진저리가 나서 이제는 마음 단단히 먹고 참아보려고 합니다. 잃는 것 뻔히 알면서도 안 하면 허전하고 심심하고 돈 따면 기분 좋아서 잘 맞추는 줄 알고 개잡리그에 베팅하고 또 잃고 잃으면 분노 배타고를 반복하고 다시는 안 한다 다짐만 여러 번. 라이브 스코어랑 와이즈토토, 배트맨, 해외 배당 사이트 다 지우고 하루도 못 가서 다시 다 깔고를 무한 반복하네요. 프로토 하시는 분이라면 공감 가실 것 같아요. 평상시에는 조금이라도 아껴 쓰려고 아둥바둥 사는 척 하는데 종이토토로 오만 원은 쉽게 쓰고 세상 쓸모없어지는 종이 쓰레기가 되기 일상이었어요. 새벽에 해외 축구 현재 스코어가 어찌 되는지 봤다 껐다를 반복. 아침엔 눈이 피곤해서 출근하면 눈이 동태눈이 되기 일쑤였던 나날들이었네요. 배당 뜨기 전 와이즈 토토로 되도 않는 분석한답시고 다음 회차 전경기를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시간 낭비하고 맞추도 못할 거면서 스트레스에 두통은 날로 심해지는 요즘입니다. 이제는 진짜로 참아보렵니다. 유유. 가벼운 베팅은 없나 봅니다. 하다 보면 다시 금액이 커지니까요. 못난 놈 어디 넋두리 할 데도 없고 여기에 글 썼습니다. 단도 오늘부터 일 일입니다. 힘낼 수 있게 조언 부탁드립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